정환아 귀여워.
aekyo 한번?
오? 오?
오랜만에 본 적이 없잖아.
그러니까 난 정환이 aekyo 본 적이 없다.
너무 오랜만이긴 하다잉.
어. 딱 오래 트메 여러분들 얼마나 보고 싶겠어. 하기 싫어?
하고 싶죠.
안 하고 싶어?
하고 싶어요.
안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.
하고 싶어요.
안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. 안 해도 돼.
하지마 하지마.
정환아? aekyo 한번 딱.
야, 근데 진짜 한번 좀 진짜 좀 귀엽게.
진짜 네가 진지하게 진짜 귀엽게. 약간 막 잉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진짜 귀엽게 막 딱 각 잡고 간다.
오케이.
신선한.
우리 반응 잘해줄게. 하나, 둘, 셋.
안녕 트메. 내 이름은 소정환이라고 해. 응? 예. 우뚜뚜.
스폰지밥 아니냐?
<laughs> 아, 어때?
귀엽다잉? 정우 aekyo please.
예.
진짜 있어.
울 것이 많네.
진짜 있어.
좋았다.
아닌데?
정우 이거 aekyo.
aekyo잖아. 그러니까 애교가 아니라 aekyo잖아.
정우 aekyo please.
aekyo.
아, aekyo.
aekyo, please.
aekyo. 아, aekyo 보여드릴게요.
aekyo let's go지.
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
신선한 거.
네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야, 그거 하면 안 되잖아.
치킨뽕.
좋았다잉. 야, 그걸 어떻게 해?
그거 하면 어떡해.
약간 막 잉 뭐 이런 거 말고.